그래서 이제 건강을 이제 시대적으로 구분해서 한번 정의를 내려보자면요. 뭐 이제 헬스케어 일 점 영 시대, 뭐 헬스케어 이 점 영 시대, 헬스케어 삼 점 영 시대 이렇게 이제 이렇게 구분들 합니다. 하는데, 뭐냐면 옛날에 우리가 십팔 세기 이제 이전 때는 우리 그 사회적으로 그 병, 질병에 대한 이슈가 뭐였냐면 그때는 전염병이었죠. 이제 그때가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해서 공중보건의 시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헬스케어 이 점 영 시대를. 그 공중보건의 시대에서는 전염병 이슈였고, 모든 그, 그 의사나 제약회사나 뭐 이런 것들이 뭐냐면 백신 개발, 말하자면 전염병을 막아내서 백신 개발이 가장 큰 그 이슈고, 그것이 가장 돈벌이 제일 잘 되던 사업이었죠, 말하자면. 그 이제 그, 그, 그때 그래서 그때 백신 개발이 되고 시작해갖고 전염병들이 이제 굉장히 에, 이제 없어졌다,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말하자면. 그리고 이제 헬스케어 이 점 영 시대라고 이제 하는 것은 우리가 소위 말하면 이십 세기 들어와서 이제 그 헬스케어 이제 이 점 영 시대 이렇게 이야기하죠. 헬스케어 이 점 영 시대는 뭐지? 그때는 보면은 이제 소위 질병 치료 시대, 질병. 질병들을 치료하기 시작한 겁니다, 지금이. 그래서 질병 치료하는 것이 이제 그때, 그런 질병 치료가 뭐냐? 제약회사, 의료기기 회사, 또 병원, 이런 데서 이제 각 질병을 치료하는 이제, 그저 환자들을 대상으로 치료법을 개발하는 거예요. 치료법을. 수술법을 개발하고 뭐 약을 먹여서 뭐 이제 이렇게 병을 치료하는 이제 이런 시대. 그래서 소위 말하면 이십 세기는 질병 치료 시대. 그 이제 헬스케어 이 점 영 시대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헬스케어 삼 점 영 시대. 지금 오늘날이죠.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그러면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헬스케어 삼 점 영 시대는 뭐냐? 이제 생명 연장 시대 이렇게 있네요. 질병, 이제 질병 치료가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더 오래 살게, 더 건강하게 오래 살지. 이것이 이제 오늘날 가장 큰 이제 목표가 돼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그래서 뭐 요즘 뭐 여러 가지 유전자 연구 이런 거 한 것들이 다 거기에 해당되는 거죠, 말하자면. 어? 그래서 오늘날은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이것이 이제 오늘날 가장 큰 이제 저기 이제 문제점이다 이렇게 예, 이야기하고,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면 이 백 세 건강 시대. 백 세 건강 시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은 결국은 자연 수명과 건강 수명을 일치화시킬 수 있는 거. 이것이 가장 큰 이슈죠, 말하자면. 어? 또 그것이 가장 우리 좋은 삶이죠. 내가 백 세까지 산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다. 어? 내가 백이십까지 산다, 백이십까지 노는 게 아니고 어떤 건강하게. 건강하게 사는 건 뭡니까?
몸과 마음과 삶 자체가, 다시 말하면 삶이 의미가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된다. 그런 삶을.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온 거죠. 그래서 이제는 그야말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얼마나 오래 사느냐도 중요하고 그 오래 사는 동안 어떤 그 건강한 삶을 사냐. 그 건강이라는 것이 바로 그냥 질병이 없고 허약하지 않으면 된다. 이게 아니죠. 그때까지 살면서도 내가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어떻게 내가 좀 학습을 해가면서 어떻게 나를 발전시켜가고 내가 어떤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어떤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어떻게 세상에, 사회에 뭔가, 응? 그 좋은 일을, 영향력을 미치는 거. 사회라는 건 뭡니까? 우리 가족도 마찬가지고 내 가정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제 그런 시대가 소위 말하면 가장 그, 에, 건강, 수명이 올바르다. 그래요. 건강 수명들 흔히들 그냥 그 저 백 세까지, 백 세까지 안 아프고 살면 건강해. 이렇게 착각들 많이 하죠. 근데 절대로 그런 건 아니란 이야기죠. 어? 그 건강하면서, 아, 내가 뭐 아까 육십, 칠십에 은퇴해가지고 백 세까지 그냥 그저 무의도식 하면서 적당히 살면서, 물론 건강하게 살죠. 막 골프도 치러 가고 해외여행도 가고 뭐 하지만은 그것이 맞냐 이거죠. 아니란 이야기죠. 아주 그 몇 년 전에 우리 그 저 인터넷에서 아주 크게 회자됐던 그 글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대기업에서 에, 이제 육십오 세에 이제 정년퇴직을 해가지고, 어? 자기 정년퇴직을 그러니까 그동안 또 벌어놓은 것도 있고 그러니까 아, 이제 나는 참 사회적으로 그만큼 살았고 건강하니까 잘 해야겠다고 쭉 했더니 해서 하다 보니까 구십이 돼버린 거예요. 구십이 돼가 지난 삼십 년 생각해봤더니 자기가 그 삼십 년 세월을 헛살았더란 이야기예요. 어, 헛살았더라. 그때 와서 봤더니 그 삼십 년 동안에 뭔가를 다른 걸 했으면은 어마어마한 일을 했을 텐데 아니더라고요. 그때가 더 건강한데. 그래서 구십오 세 돼가지고 그 양반이 뭘 다시 시작했냐면 나는 이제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해갖고 앞으로 십 년 후에, 근데 제가 백다섯 살 돼가지고 지난 십 년 동안 나는 영어라도 배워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전에는 영어를 제대로 못했는데 정말 할 수 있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살아야겠다고 목표를 정한 거예요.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하고 그 양반이 그래서 이제 그저 영어 나중에 이제 여기저기 이제 가서 영어 강, 강의도 나가고 이런 삶을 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건강한 삶, 건강하다는 것은 바로 허약하지 않고 질병이 없고 이것만 되는 게 아니라 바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사회적으로 뭔가 의미, 또 균형, 이것이 맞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